안녕하십니까? 총독 민트 펠릭스입니다. 오늘 2022년도 1월 20일 오늘 아침 9시 반경에 집으로 배송된 카시오 지샥의 ga110 CG, CGB 할 때 CG, model number가 CG예요. All white인데 특징은 뭐냐면 우리가 크래커 아시죠? 우리가 먹는 크래커, 그걸 왜 크래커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요렇게 crack이 가 있습니다. 크래커를 보면은 이 과자를 구워냈을 때 crack이 가게 되어 있어요. 샤브레라고 아십니까? 이게 뭐야? 이 전부 다 crack이 가 있잖아. 이게 그래서 crack white라는 겁니다. 이 버클 부분에는 카시오 Thailand, 태국에서 만들었다는 거고, 뒤에 back case를 보면은 Steel Back Japan Movement Cased in Thailand, 일본 movement를 사용했고, 또 이 back case는 태국에서 제작되었다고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완벽한 화이트고 5분 단위의 분침을 단위를 나타내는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시침과 분침만 검정색이고, 나머지 뭐 카시오, Water 24, G-Shock 이런 shock resist <laughs> 이런 부분만 검정색이고, 위에 G-Shock 각인도 전혀 되어 있지 않고 아랫부분에 protection 각인도 되어 있지 않고 mode와 adjust, reverse와 forward도 각인이 되어 있지 않고 버튼도 white, 이쪽 버튼도 white, 전체적으로 all white인데 무광이고 유광이 아니라 무광이고 여기에 crack이 가 있다는 게 하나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심플하고 무난하고 한정판은 아니지만 반드시 하나 갖고 있어야 될 만한 그러한 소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주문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너무 무난할 수가 있는데 가끔은 이렇게 무난한 것도 착용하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 화려한 걸 좀 차고 싶을 때는 GA110 시리즈를 착용하면 되고, 좀 무난한 걸 착용하고 싶을 때는 GA100 요 시리즈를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200m 방수가 되는 거고 20기압 방수죠. 수영까지도 가능한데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습기가 잘 차요. 예를 들어서 따뜻한 곳에 있다가 추운 데로 나가거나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곳으로 나가거나 했을 때 이 안쪽에서, 바깥쪽이 아니라 글라스 안쪽에서 습기가 찹니다. 그건 뭐예요? 무브먼트에도 수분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잖아요. 내가 수영을 하고 샤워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수영이나 그런 것들은 샤워나 뭐 하셔도 되는데 가급적 시계를 풀러놓고 그런 물놀이라든지 샤워나 이런 것들을 하시면은 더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GA100CG 이 카시오 G샥 제품을 만나봤는데요. 이 하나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밴드에 이 구멍이 많은 건 참 좋아요. 근데 이렇게 체결을 했을 때 이 밴드 고정 뭐라고 그럽니까? 키퍼인데 요게 이렇게 딱 고정을 했을 때 요게 착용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